반갑습니다. 어, 이 교육을 사랑해 주시는 모든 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대한민국 영어혁명 그리고 독서혁명 중에 그 첫 번째 영상으로 어, 독서혁명에 대한 어, 독서의 필요성과 그 유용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인 내용을 아주 짧게 피피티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 대한민국 영어혁명, 독서혁명을 이루어가는 원년이 되겠습니다. 아, 한국 사람들에게 영어를 보다 쉽게 학습할 수 있고 독서를 통해서 혁명, 어, 의식혁명을 이룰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처음 만나는 분들에게 이러한 질문들을 자주 합니다. 어, 선생님은 살아오시면서 인생책 한 권이 있습니까? 제가 이러한 질문을, 어, 종종 많은 사람들에게 하곤 합니다. 어, 사회에 약간 지도층이나, 어, 개인적으로 사업에서 자수성가하신 분들, 성공하신 분들은, 어, 인생책 한 권에 대한, 어, 것들을 여쭈어보았을 때, 어, 본인의 개인 철학이라든지 또한 가슴 깊숙이 또 간직하고 있는 개인적인 어떤 그런 격언들, 그리고 자신이 읽었던 좋은 책에 대해서 서슴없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또 한편으로 어떤 사람들은, 어, 인생을, 어, 후반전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도 인생책 하나 없다라는 것을 제가 많이 알게 됩니다. 자, 살아가면서 인생책 한 권을 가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공자를 아시죠? 공자는 사십 중반까지 특별한 직업이 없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 중반까지, 음, 마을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산책하고 사색하는 그런 모습들을 마을 사람들에게 많이 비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살고 있는 그 마을의 사람들은 공자를, 공자에게 별명을 그 지어주는데요. 바로 집 잃은 개라는 그러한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하지만 공자도 어떤 인생책 한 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인생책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바로 주역이라는 책입니다. 주역. 그래서 공자는 이 주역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을, 어, 다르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어, 평소 많이 들어보았던 사자성어 중에 이런 것이 있죠. 어, 위편삼절. 옛날에는 어, 책이나 이런 것들이 종이에 쓰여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대나무 죽간이라든지 이런 곳에 글을 써서 책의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 대나무 죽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가죽끈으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자, 공자는 <clears throat> 주역이라는 책, 그것을 가죽끈이 세 번 끊어질 만큼 그 책을 반복해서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유래된 사자성어가 바로 위편삼절이라는 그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인생책 한 권을 만나게 되면은, 어, 자기, 자신의 인생책은 단 한 번 정도 읽고, 어, 꽂아두는 것이 아니고 평생, 어, 자신의, 어, 지, 지침서처럼, 삶의 지침서처럼, 어, 자주 보고, 어, 삶에 인용하는 그런 책들을 우리는 인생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도요, 어, 아인슈타인도 그 임마누엘 칸트라는 그 철학자의 순수 이성 비판이라는 그런 책을 인생책으로 평생, 어, 반복해서 읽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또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보통 종교를 가지신 보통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인생책 하면은 아마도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인생책 하면은 성경책을 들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스님들도 어, 인생책 하면 어떤 불경 같은 것을 본인은 인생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유태인들도 보면은요, 어, 전 세계에서 노벨상을 가장 많이, 어, 획득한 그런 민족이죠. 국민, 그 국가 민족이죠. 자, 유태인들은 이 모세오경이라는 토라, 이것을 인생책으로 여기고 있고요. 또한 탈무드, 이러한 것들을, 어, 자신들의 인생책으로, 어, 삼아서 여기서 지혜를 얻고 세상을 헤쳐나가는 그러한, 어, 힘으로, 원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아치형 다리가 있습니다. 아치형 다리. 음, 여러분 이러한 그림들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clears throat> 아치형 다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keystone이라는 이 돌입니다. 이 돌이 만일에, 어, 빠지게 된다면은 이 다리는 금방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keystone에 해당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이 keystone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요, 바로 인생책 한 권. 저는 지금부터 이 인생책 한 권을 텍스트라고 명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텍스트, 인생책 한 권이 우리 삶을 지탱하는 keystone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keystone은 다른 말로 하면 인생책 한 권인데 바로 이건 텍스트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잠시 한번 보십시오. 어, 이 중간에 텍스트가 있고요. 텍스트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단 한 권의 책만 읽는 것이 아니고, 자, 소설책도 읽고, 문학책도 읽고, 과학책도 읽고, 철학책도 읽고, 뭐 자기 개발서도 읽고, 많은 책들을 접하게 됩니다. 접하게 되는데, 이 그 인생책 한 권은 텍스트지만, 어, 우리가 보조적으로 읽는 이러한 책들은 모두 다 context라고 부릅니다. Context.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바로 다독을 얘기합니다. 다독. 어, 여러 권의 책들을 읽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책들은 바로 어, 이 자신의 텍스트를 이렇게 증거해주고 지지해주고 어, 이것을 어, 뒷받침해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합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아가면서 인생책 한 권은 바로 텍스트이고, 어, 텍스트 외에 우리가 책을 읽는 모든 것들은 바로 다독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바로 context라고 합니다. Context. 근데 우리가 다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독을 하게 되면은 이 안에서 우리가 콘텐츠, 컨텐츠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쌓일 때 바로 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요. 바로 일 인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 앞으로 넘겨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 그 종교인들을 보시면은요, 종교 지도자님들, 대부분의 종교 지도자님들은요, 어떤 텍스트가 있습니다. 텍스트, 인생책 하나. 만일에 그 인생책이 성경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 인생에서 이 텍스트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한두 번, 세 번, 네 번은 모두 다 어, 마음의 양식이 되고 특별한 교훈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반복해서 들을 때 그것은 정말 지겨운 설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설교도 어, 오직 텍스트만 가지고 있는 설교는 어, 설교자는 그 강의를 듣는 사람들을 거의 다 고요한 잠에, 잠에 깊이 빠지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텍스트는 모두 맞는 얘기입니다. 어, 소중한 얘기고 아주 값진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텍스트만 있으면 어때요? 지겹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부를 때, 아, 저 사람 꼰대다. 아, 저 사람 하고 있으면 너무 같은 말만 반복하네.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자주 만납니다. 그것은 바로 본인이 경험을 한 이런 것도 하나의 텍스트인데요. 거기에만 매몰되어 있을 때 우리는 새로 그 사람들에게 신선함과 새로운 감을 줄 수가 없습니다. 자, 스님도 그 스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텍스트에만 기인한 그런 강의, 그 강의를 한다거나 법, 그 어떤 설교를 한다면은 그것을 듣는 사람들을 모두 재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텍스트는 인생에서 keystone입니다. Keystone. 근데 이 텍스트만 있으면 제가 조금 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바로 지겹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다독을 해야 됩니다. 이 다독을 다른 말로 할 때 이거를 context라고 합니다. 이 context가 풍부한 사람들은 이 텍스트를 굉장히 다채로운 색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에서 말하는 진리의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이 context가 다양한 사람들은 어, 같은 소, 스토리도 완전히 다른 색깔로서 어, 그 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듣는 사람들에게 똑같은 교훈이라도 어, 깨달음을 주고 어, 새로운 것을 느끼도록 하는 그러한 어, 하는 방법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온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clears throat> 다시 한 번 더 어, 정리를 하면은 어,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 텍스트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그 세상을 살아가시는 뭐 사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이런 분들도 인생의 텍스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그 텍스트 한 권도 제대로 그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텍스트가 없을 때 자신의 결정이 어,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그런 것도 혼란스럽고 자신이 살아가는 그 삶이 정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지에 대한 것도 항상 의문이 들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텍스트가 완, 완전한 텍스트를 가지고, 완전한 텍스트라는 건 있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완전에 근접해, 근접해 있는 텍스트를 가진 사람들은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떠한 폭풍과 시련이 그 닥친다 할지라도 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힘이고요. 이 텍스트만 가지고 있으면 바로 지겹습니다. 자, 그래서 이 context, 다독을 통해서 이것을 굉장히 다채롭고 다양한 스토리로 재구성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짧게 설명드린 것을 이러한 어, 과정으로 우리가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독서 혁명을 이루는 그 첫 번째 방법은 먼저 자신의 그 독서를 하는 사람들, 이제 하는 사람들에게 아니면 이때까지 독서를 꾸준히 해온 사람들이 이 텍스트를 가지도록 찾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텍스트가 정해지게 된다면은 우리가 일반 책들을 읽더라도 이 context, 다독에서 읽은 내용들이 바로 이 텍스트를 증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자, 텍스트와 context를 통해서 바로 콘텐츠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 콘텐츠를 많이 가지는 사람이 바로 일 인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순으로 우리가 독서혁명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을 잠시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저는, 어, 이천이십 년 이월에 코로나가 시작되었을 때, 아, 그때 저는, 어, 이 그 교육 사업을, 어, 보다 넓은 시장에서 펼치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 원년에, 그 코로나가 일어난 그 연도에 저는, 어, 발이 묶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교육 영업 대신에, 어, 책을 또 많이 읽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자, 이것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제가 책을 읽고 이것을 강의 자료로 만든 그러한 책의 제목들입니다. 제가 이러한 책들을, 어, 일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어, 콘텐츠를, 어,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잠시 넘겨보면은요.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제가 천이백사 권의 책을 읽으면서 바로 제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에 그 텍스트에 기반해 있는 그 원리를 증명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context를 많이 알게 되었고요. 제가 그 context를 통해서 컨텐츠를 뽑게 되었고, 또 저라는 그런 브랜드가 좀 더, 어, 단단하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 저는 지금 어떤 종교에 이렇게, 어, 속해 있지 않습니다. 뭐 특, 특정 종교에 지금 현재로 어떤 그 신앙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데요. 저는 제 인생의 텍스트를 성경책으로 저는 삼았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부터 이 성경책을 자주 읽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저의 텍스트입니다. 텍스트. 근데 제 사무실에 보면은요. <clears throat> 제 사무실에 보면은 제 사무실의 책장 바로 정 가장 높은 곳에 제 텍스트, 저의 텍스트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많은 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책들은 모두 다 텍스트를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것은 context죠. Context. Context는 다독을 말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텍스트를 찾게 되면은 그 안에 아주 주옥 같은 그런 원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원리들은 이런 그 context 각 개개개의 각 그 한 권 한 권의 책에 그 어떤 원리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보면은 이거와 다 일치됩니다. 모든 것들이. 그래서 저는 이런 모든 책들, 이런 모든 책들이 모두 다 제 텍스트를 이렇게 그 지지하고 뒷받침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어, 저만을, 어, 저의 색깔이 무엇일까? 제가 가지고 있는 고유함이 무엇일까에 대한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고, 저는 제 자신이 제, 제 자신만이 가진 유일한 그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저는, 어, 월 평균, 어, 이 정도의 책들을 읽으면서 여기 보시면은 책을 읽으면은 저는 이렇게 아주 그 특별한 내용들, 그 텍스트를 증거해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때 이렇게, 어, 기접기 이런 독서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월 평균 이 정도의 독서들을 해오면서 context를 많이, 어, 발견, 에, context를 통해서 많은 원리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자, 독서혁명을 이루기 위해서 첫 번째, 어, 본인이 살아가면서 본인만의 텍스트를 찾아야 됩니다. 근데 이 텍스트를 정해놓고 어떤 이것은 나의 텍, 그, 내 인생 책 한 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책들을 읽어보면서 본인에게 가장 많은 영감과 깨달음을 준 책, 그러한 것들을 인생책 한 권, 바로 텍스트로 정하고요. 이 텍스트가 정해졌다면은 바로 context, 다독을 통해서 이 텍스트를 강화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텍스트와 context를 통해서 바로, 어, 컨텐츠를 생성하게 되고요. 이 컨텐츠가 바로 일 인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 인 방송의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많은 유튜브들, 유튜브 방송이 생겼다가 없어졌다를 반복하는 것은 처음 몇 번은 사람들에게 호기심과 그리고 흥미를 가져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나눌 수 있지만 그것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람들에게 흥미를 가져다주고 깨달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생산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바로 자신을 찾게 되면은 이 자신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서로서로, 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 인 브랜드의 탄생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어, 텍스트, context, 컨텐츠 일 인 브랜드의 형식을, 어, 제 자신을 찾아오면서 저는 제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바로, 어, 세종대왕께서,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그 창제하셨습니다. 저는 영어를, 어, 한국 사람들이 잘 습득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 하나인 바로 음절 교육이라는 것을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교육을 그 배워본 분들, 그리고 또 학교에서 근무하는 선생님, 영어 선생님, 이러한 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그분들이 그 교육을 들은 후에 어, 후기들을 이렇게 적어주시는 것이 많았는데요. 어느 한 영어 선생님은 이러한 후기를 남겨주었습니다. 자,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모든 것은 제외하고요. 그 영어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제가 개발한 영어 혁명에 관련된 그 교수법을 보고 학습법을 보고 이렇게 후기로 그 마쳤습니다.
끝으로 홍 대표님과 실물에 가깝게 복원한 세종대왕의 모습을 비교 분석한 제 생각을 적고 글을 마치겠습니다. 한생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한 번 더 와주셔서, 그리고 저희 앞에 나, 나타나 주셔, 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어, 한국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영어를 습득할 수 있는 그런 혁명적인 영어 학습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좀 더 의식 수준이 어, 높아지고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독서혁명을 제가 그 방법을 어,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이 첫 번째 방송이지만 어, 오늘은 주로 독서혁명, 독서의 필요성, 독서의 유용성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이것은 저의 저서입니다. 제 저서인데 바로 그 제목이 대한민국 영어혁명 독서혁명입니다. 자, 이 책을 도서관이나 또는 서점에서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신다면 어, 그런 방법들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어, 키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영어혁명 독서혁명을 시작하는 첫 번째 영상으로 우리 회원님들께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자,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자신의 인생책 한 권을 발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위에 어, 독서를 통해서 많은 유익을 얻고 계신 그러한 분들에게 추천 도서를 받기도 합니다. 뭐 그러한 여러 방법들도 좋지만 우리가 살아온 환경이 모두 다르고 그리고 받아온 교육과 가정 환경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추천해준 책이 그것이 자기 신의 인생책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는 만화책 한 권을 가지고도 어떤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아주 어, 어려운 그런 책을 한 권 읽음으로써 그 삶의 깊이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아무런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어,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러한 책이 바로 인생책 한 권입니다. 그 인생책 한 권을 발견하는 것은 어쩌면은 어, 보물 지도를 가지고 보물을 찾아나가는 그러한 여정과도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책 한 권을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가 사, 세상의 어떠한 소요나 동요나 어떤 시련, 시련이나 어떤 인생의 폭풍에도 우리가 굳건히 맞설 수 있는 그런 의식적 사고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독서혁명의 첫 번째 시간, 그 이 영상을 어, 반복해서 한번 보시고요. 어, 자신의 인생에서 텍스트를 한 권 발견하는 것, 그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